어? 자경 막판이네? 잠깐만. 자경이 막판이라. 이거 이거 어? 안 볼 수가 없잖아. 할리우드만 라인 싹 가능 아닌가?
주루 라인. 주루님 라인 맞아요? 여기서도 호시 하셔야 되는데.
닥쳐.
<laughs> 그건 맞아.
호시 하셔야 되는데.
닥쳐.
아니요, 근데 그건 맞아.
자경도 경쟁전입니다, 형님.
닥쳐. 나도 나도 사람이야 사람.
형, 그런 거 연습 박혀.
자경도 경쟁전이지만 나도 사람이라고. 라인도 하고 싶다고. 씨.
아, 근데 라인이 안 나와.
뭘 원해 뭘. 아니 지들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씨.
아야, 내가 내가 내가
라붕 혐오야 혐오.
아, 저 주루식 삼삼 보고 싶어요. 팬 서비스 해주세요.
간다이.
뒤에 레킹, 뒤에 레킹, 뒤에 레킹.
앞에 호그 걸리잖아, 얘들아. 호그, 호그.
아타컷. 아나 이 층 개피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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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나컷, 아나컷.
나이스.
컷, 나이스.
바로 밀어버리네.
우리, 우리 더 빨라. 더 빨라, 더 빨라.
그런 말 하지 마. 이거 flag거든.
아, 존나 느려. 씨발, 존나 느려. 나이스 비트. 뒤 윈스턴 좀 봐줄래? 뒤 윈스턴. 저 한번 밀어봐. 윈스턴 반, 윈스턴 반. 아, 밀어봐요. 그냥 밀어봐, 밀어봐. 얘 뒤에 다 오로 걸렸어.
야 자리야 자리야.
뽕 있어요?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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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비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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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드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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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이거 자리야 보자, 자리야. 잘 막았다, 이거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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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에코, 에코, 나와봐, 나와봐. 파티, 파티 나와봐. 아니, 파티 들어가면 안 보여. 힐 밴, 안 힐 밴.
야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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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뽕 샀어, 뽕 샀어. 나와봐, 나와봐.
자리야, 텔포 오는데, 이거?
거점에, 저 거점에 자리.
아나 개피.
어, 이거 필인데, 뒤에?
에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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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. 준비 필, 준비 필, 준비 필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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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에코, 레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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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. 나이스, 시간 남겼어, 일단.
아이고 힘들다.
오 분 대 일 분.
오 분 대 일 분.
야 시간 차이 사 분밖에 안 나네. 어.
별로 차이 안 난다.
이 층, 이 층 한번 간대.
잠깐만, 우리 피, 피 관리 좀 하고.
일 층 먹고.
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.
반점이 다 됐어.
정면 미는 중.
호롱, 호구 가요, 호구 가요. 당장, 당장, 아나, 당장, 아나, 당장. 호글벤, 호글벤.
야, 살아났어 이거 우리?
야, 잘 갈랐는데 이거. 나이스.
필, 브리필, 브리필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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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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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. 왼쪽에 정크, 정크 에코. 에코필, 에코필. 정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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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. 정크필. 정크 컷. 형 안 보여요, 형 안 보여요.
야, 나이스. A 밀어서 장땡이지 뭐.
나무 뒤에. 나좀 잘랐어. 이거 해야 된다. 이거 한다 이거.
뒤에, 뒤에 윈스턴, 이거 윈스턴 잡아줘야 돼, 이거. 터치, 터치, 계속하고, 터치, 계속하고, 필 있어. 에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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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에코, 라스트 에코, 라스트 에코, 라스트 에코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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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왔어, 왔어, 하나 왔어. 오른쪽에 에코, 오른쪽에 에코.
아, 이거 자리야. 민서 민서 봐봐. 민서 스킬 다 빠질 거야 이거. 아, 타 타 타 타 타 타 타. 이렇게 볼.
에코 반피인 것 같은데? 터치 계속하고 있어, 터치 계속하고 있어.
아니, 앞에 봐봐, 앞에 봐봐.
왼쪽에 에코 간다, 왼쪽에 에코 간다.
에코원, 에코원, 에코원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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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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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에코, 에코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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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아, 수면처럼 써 지금.
밟고 있어, 계속 밟고 있어. 안 보인다, 거기서 뻥 보니까. 빨리 안 돼.
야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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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아, 뒤에 에코, 뒤에 에코, 뒤에 에코, 뒤에 에코. 할만한데, 할만한데, 뽕 차요, 가면 뽕 차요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가면 뽕 차. 계속 해야 돼. 우리 윈스턴 뽕 차, 윈스턴 뽕 차. 나이스, 나이스. 할만해, 할만해. 계속 터치해, 터치, 터치, 터치. 뽕 있어요, 뽕 있어요. 가면 뽕 있어요.
내가 대신 내가 대신 맞출게. 터치!
터치, 터치, 터치!
형 살아야 돼, 형 살아야 돼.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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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나이스 뽕.
살리게. 리퍼 재웠어, 리퍼 재웠어.
안 줄게 앞으로.
레킹필, 레킹필, 레킹필. 윈스턴, 에코스, 에코필, 에코필. 터치 계속해, 터치 계속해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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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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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
아이고, 아깝다.
아, 죽었어.
보자, 호구 보자.
하나씩 먹어보자, 하나씩 먹어보자. 나가지 말고.
호구 보자, 호구 보자.
뭐야.
이 층에 깔아봐, 이 층에 깔아봐, 바티. 시그마 컷, 시그마 컷. 아시게, 애시
아, 호구 보자, 호구 보자.
깔아도 돼, 깔아도 돼. 나 있어. 안 깔아도 되겠다, 안 깔아도 되겠다. 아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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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디바 필, 왼쪽에, 왼쪽에 호그, 왼쪽에 호그. 호그 반피, 호그 반피. 호그 이 없는 거 반피. 나이 잘 가졌다. 프리도 필, 프리도 필.
나이스.
이거
얘들아, 승기 잡았대.
이 층 다시 먹어봐. 이제 불사 빠졌다. 프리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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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필.
왜 살리는 거야? 왜 살리는 거야?
디바 반. 백도 조심, 백도 조심.
얘들 찔리는데?
디바 필. 디바 필, 디바 필, 디바 필. 아, 뭐. 못 밟게, 몰래 못 밟게. 밟았다.
아, 왜, 야, 잤다, 이거.
이거 뺐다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, 될 것 같은데, 이거?
아니 누가 될것 같아. 돼? 어, 돼?
어, 뭐야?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 아, 다 뛰, 다 뛰었다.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아. 헤리킹, 헤리킹.
맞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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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던가. 맞던가, 이거 살 사람 살아야 되는데? 주령 살 수 있어?
어, 살아. 메르시 컷! 발키리 컷, 발키리 컷, 발키리 컷! 발키리 컷!
나이스 월, 나이스 월. 다 죽여야 돼, 다 죽여야 돼. 위에 에코, 위에 에코, 위에 에코. 시프트 없는 거야, 시프트 없는 거.
아타 개피! 나이스 아타 컷. 나이스, 지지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.
일 분.
와, 야, 발키리 잘라버렸어, 야.
야, 이걸. 아, 좋았다, 좋아.
아, 형 존나 잘했어. 형이, 형이 만들었다, 이 판.
인정.
형, 이게 자경이야. 자경할래?
아, 저...
자경의 묘미야, 이게, 형아. 자경으로 와.
자경 재밌어.
가격은 일경보다 더 빡센 거.
진짜 자경 일경보다 개빡세.
이 자경에 미친놈들 같으니라고.
자경 재밌어. 자경으로 넘어와.
<laughs>
자기 나 보고 싶었어?
어, 자기 보고 싶었다. 자경할 거야?